모든 국민이 다 함께 잘 사는 나라, 공정하고 안전한 대한민국, 그리고 평화의 한반도를 만들기 위해 꾸준히 한 걸음 한 걸음 step by step 쉼없이 달려온 문재인 정부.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지 2년 반이 되었습니다. 지난 2년 반 문재인 정부는 변화와 희망을 바라는 국민의 기대에 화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국민들 보시기에 부족하다라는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성과도 있었지만 보완해야 될 과제들도 있습니다. 더욱더 분발하겠습니다.
출범 2년 반, 대한민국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 문재인 정부 2년 반 동안 달라진 한국 사회를 있는 그대로 정확하고 객관적인 팩트만 알아보는 특집편 2탄. 문재인 정부 2년 반 만에 이런 일이? 지난 1편에서 우리는 문재인 정부 2년 반 동안 짙은 세계 경제의 먹구름과 어려움 속에서도 한국 경제가 선방하며 선빵이 아닌 선방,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점을 아주 객관적인 지표로 확인 완료했다. 문재인 정부는 경제정책뿐 아니라 복지와 안정과 평화를 위한 정책도 꾸준히 지속적으로 한결같이 노력해왔는데, 이러한 정책을 통해 한국 사회가 어떻게 변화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자. 첫 번째, 모든 국민이 다 함께 잘 사는 포용적 복지의 나라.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것은 국가의 가장 기본적인 책무라고 거듭 밝혀온 문재인 정부. 비싼 의료비 때문에 집안이 파탄나고 집안에 환자가 생기면 온 가족이 고통 속에 빠져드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없애기 위해 온 국민 건강보험을 강화한 이름하여 문재인. 그리고 또 한 가지, 치매 국가 책임제 시행. 이를 통해 약 3,600만 명의 국민이 2조 2천억 원의 의료비 경감 혜택을 받은 것으로 집계됐다. 리얼리? 실제로 암에 걸려 1,100만 원가량의 진료비를 청구받은 A씨. 그러나 문재인 케어로 의료비가 경감, 경감 또 경감돼 실제로 지불한 금액은 100만 원에 그쳤다. 아픈데도 돈이 없어서 치료를 제대로 못 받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라는 대통령의 약속은 이른바 문재인 케어를 통해 실현되고 있던 셈. 와우! 국민 의료비 부담을 크게 줄인 문재인 케어 엄지척! 생활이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기본적이고 안정적인 소득을 보장해드리기 위해 기초연금을 20만 원에서 30만 원으로 인상. 장애로 생활이 어려운 분들께 안정적인 생활을 보장해드리기 위해 장애인연금도 20만 원에서 30만 원으로 인상. 기초생활보장 부양의무자 기준 단계적 폐지를 통해 어렵게 사는 국민들의 소득 보장도 확대. 아동수당 도입, 고교 무상교육 확대, 국공립대학 입학금 전면 폐지, 통신요금 감면 대상 확대 등 국민의 생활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정부가 마땅히 해야 할, 당연히 해드려야 할 여러 가지 노력을 이어가고 있는 것이 팩트.
일부에서 문재인 정부의 이런 복지 정책을 퍼주기라고 깎아내리고 있으나 우리나라 복지 지출 수준이 OECD 평균의 절반밖에 안 된다는 사실을 정말로 모르고 하는 소리. 두 번째, 삶의 질이 높아지는 나라. 최저임금 2016년 6,030원에서 2019년 8,350원으로 인상. OECD 최장의 노동시간을 줄이기 위해 노동시간 주 52시간으로 축소. 고용률 2016년 10월 61.1%에서 2019년 10월 67.3%로 대폭 개선. 청년 실업률 2016년 10월 8.5%에서 2019년 10월 7.2%로 크게 감소. 노사민정의 상생협약을 체결해 사상 최초로 상생형 일자리도 마련. 제조업 분야 및 40대 고용 문제는 아직 보완해야 할 과제로 남아있지만 정부는 일자리 안정화와 저임금 노동자의 근로조건 개선에 애쓰고 있으며 고용의 양과 질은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는 것이 팩트. 저출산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사용기간 확대, 소득 수준과 상관없이 전 계층의 유아교육비와 보육료 지원 등 육아 부담 경감 노력도 이어가고 있으며 출산, 교육, 산업, 병역, 연금, 도시계획, 주택 등 모든 사회정책을 과거의 낡은 패러다임에서 벗어나 진정 선진국다운 삶의 질 패러다임으로 바꾸기 위해 우리 사회의 제도적 틀을 변화시켜 나갈 계획인 것도 팩트. 세 번째, 더 안전한 대한민국. 지난 4월 강원도 고성 산불 당시 전국 소방장비 인력 총동원으로 13시간 만에 조기 진화 성공. 그 무시무시했던 2015년 메르스 사태 때 환자 수 186명이 2018년 단 1명으로 대폭 감소. 메르스로 인한 사망자 수는 2015년 38명에서 2018년 0명. 가축 질병 피해 역시 총력 대응해 구제역 발생 건수는 2015년 185건에서 2019년 3건으로 크게 감소함과 동시에 역대 최단 기간 내 차단 기록을 세웠고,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2016년 4,292명에서 2018년 3,781명, 2019년 9월 2,402명으로 지속해서 감소 추세. 문재인 정부는 해외에서 발생한 사고에서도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책임을 다하는 등 또다시 지난 정부 때 세월호 아픔을 겪지 않도록 안전한 대한민국 만들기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이 팩트. 네 번째, 민주주의의 한 걸음 더. 정부기관의 권력 남용 차단을 위해 국정원의 국내 정보 수집을 금지하고 군 기무사령부는 해체, 공직자 갑질 금지 규정도 마련. 이 같은 노력을 통해 OECD가 주관하는 정부 신뢰도 평가는 2017년 32위에서 2018년에는 25위로 7단계나 상승했고, 국경 없는 기자회가 발표하는 세계 언론자유지수는 2016년 70위에서 2019년 41위로 껑충 뛰어 무려 아시아 국가 중 1위를 차지. 부마 민주항쟁, 대구 228 민주운동, 대전 38 민주의거 등 민주시민운동을 정부 기념일로 새롭게 지정. 정부는 공정한 사회 구현을 위한 노력도 거듭하고 있는데, 공공기관 채용 실태 전수조사, 직장 내 괴롭힘 금지를 위한 근로기준법 개정, 갑을관계 제재 강화를 위해 하도급법, 가맹법, 유통업법을 개정하는 등 공정사회 구현에 앞장서고 있으며, 앞으로 교육과 채용의 공정성은 물론 전 분야에 걸쳐 과거 시대의 불공정과 권이 없도록 노력할 방침인 것이 팩트.
다섯 번째, 남북관계 진정과 평화. 정부는 세 차례 남북정상회담 개최, 사상 최초 남북미 정상 판문점 회동, 비무장지대 GP 철수, DMZ 유해 발굴, 서해오도 어장 확장 등 남북 간 군사적 긴장을 완화하고 대화로 문제를 풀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 중이며, 앞으로도 평화가 경제다라는 기조하에 인내와 끈기를 갖고 남북관계 개선을 위한 정책을 추진할 방침인 것이 팩트. 브라보. 평화는 사랑입니다. 우리 정부는 지난 2년 6개월 동안 오직 국민을 위해 열심히 달려왔다. 지금까지의 성과에 대해 칭찬을 바라는 것이 아니다. 이제 임기 절반을 지나면서 해결해온 것보다 앞으로 해결해야 할 숙제가 더 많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에 과도하고 무책임한 비판 대신 그동안 정부가 어떻게 달려오고 있었는지 투명한 눈으로 바라봐 주시기를 바랄 뿐. 이로써 문재인 정부의 수많은 주요 정책 성과들 정복 완료. 국민을 더욱 행복하게 할 문재인 정부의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